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일억 삼천육백만 원 벤츠 S클래스의 기능과 성능과 감성을 이천구백칠십만 원에 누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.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이백팔십육 마력, 제로백이 오 점 팔 초라는 어마어마한 주행 성능을 보유하고 있는 벤츠 S클래스 삼오공 블루텍 소개합니다. 반갑습니다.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. 자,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 성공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차량이죠. 메르세데스 벤츠의 기함 S클래스 삼오공 블루텍 모델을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 사월에 태어났고요. 키로수는 십사만 킬로, 연식 대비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면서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칼라는 가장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이 나는 라이트 실버, 어, 실용성까지 다 갖추고 있습니다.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어, 저 안색 안 보이시죠? 현장에서 보시면 아주 광이 깨끗하게 살아있고요. 이 전면부에 뭐 연식과 키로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작은 붓터치, 모래치는 흔적도 하나도 없이 완벽히 아직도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헤드램프도 보시면 뭐 벤츠 S클래스이기 때문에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이 벤츠 전용 고성능의 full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고 어댑티브 기능이 있습니다. 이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까지 담겨져 있고요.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이 벤츠 S클래스답게 굉장히 웅장하고 볼륨감 있고 굉장히 세련되어 있는 이 전면부 모습. 요즘에 나오는 신형 S클래스보다 이 전면부 모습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훨씬 더 S클래스다운 것 같아요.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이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, 어, 여기 보이진 않지만 후진을 넣으면 여기 커버가 열리면서, 어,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또 전방 카메라가 나오죠. 어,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그런 모습이 여러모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우측 헤드램프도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왓차 이 영상 보시고 비대면 이용을 굉장히 많이 해주고 계시는데 제가 어깨가 무겁습니다. 어, 이 책임감을 갖고 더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드릴게요. 자, 타이어 상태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. 휠은 거의 새 겁니다, 고객님들.
완전 A급 상태. 아주 작은 거라도 공지사항 있으면 제가 말씀드릴게요. 자, 외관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, 돌틴 자국, 붓터치도 아예 하나도 없이 어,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자, 썬팅 상태도 중간에 어, 새 걸로 시공을 다시 한 것 같아요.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. 자, 좋습니다. 자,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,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까지 내장 잘 되어져 있고요. 자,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. 어우, 도어 안쪽만 봐도 딱 벤츠 S클래스의 클래스를 보여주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아주 세련된 너무 좋은 느낌을 갖고 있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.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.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, 그 옆으로는 벤츠 S클래스잖아요. 어, 고품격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부메스터, 또 명품 스피커로 아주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. 그 안쪽으로도 보시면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, 요건 조향 버튼이고요. 전방 감지 센서, view 버튼 아주 구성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. 그 안쪽으로도 보시면 이게 레버가 세 개가 있는데 어, 이 기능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가운데 있는 레버는 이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이고요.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, 어, 이쪽에서 컨트롤할 수 있게끔 그렇게 세팅되어져 있어요. 사용 방법도 굉장히 간편합니다. 자, 시트도 보시면 어, 굉장히 시트 하나만 봐도 굉장히 고급스럽죠. 아주 착좌감이 눈으로만 봐도 좋아 보입니다. 이 연식과 키로수에 걸맞지 않게 뭐 가죽이기 때문에 생기는 약간의 샤링을 제외하고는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라고 보셔도 돼요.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자, 다시 외관 볼게요. 어, 고객님들 벤츠 S클래스 운행하시면서 문 꽝 안 닫으셔도 됩니다. 살짝만 닫아주시면 저절로 닫히는 ghost door, soft closing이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어요. 자, 도어에서 보여지는 아주 작은 어, 돌 튀는 적도 하나도 없습니다. 어, 저 차주님이 관리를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타이어 상태 한 칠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. 휠 그냥 새 겁니다, 고객님들. 아, 좋습니다. 자, 리어 썬팅 어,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완벽히 시공 잘 돼 있고요. 트렁크 윗부분, 좋습니다. 자, 면발광의 리어 램프, 야간에 존재감을 보여주죠. 굉장히 화려하진 않아도 아주 고급스럽게 어, 나는 벤츠 S클래스야 딱 증명을 해주고 있는 좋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고지드릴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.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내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. 어우, 전동 트렁크가 아주 힘이 좋습니다. 자, 대형 이 플래그십 세단답게 굉장히 크고 넓은 트렁크 공간, 그리고 너무 깨끗하게 사용 잘하셨죠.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. 이 트렁크도 이 모니터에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 트렁크의 높이도 우리 고객님들 키에 맞춰서 좀 이 높이도 조절할 수 있다는 점, 그것도 기능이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사용 엄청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. 어우, 결점이 하나도 없어요, 고객님들. 자, 뒷타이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. 휠도 새 겁니다. 자, 우측 썬팅. 어, 시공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새 걸로 다 바꿔놓은 것 같습니다. 완전 A급이고요. 자, 외관. 어, 이제 억지로 하나 찾았습니다. 아주 미세하게 또 이게 모래 같은 게 살짝 튀어가지고 요 정도 잘 보이시나요? 차가 이 정도로 깨끗해요, 고객님들. 자, 앞도어, 뒷도어, 앞에 휀다, 사이드 미러도 잘 보셔야 됩니다. 중고차 구입하실 때. 어, 아무것도 없어요, 고객님들. 자, 앞 타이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. 휠 네 쪽 다 새 겁니다. 그냥 이번에 새 걸로 다 바꿔놓으신 것 같아요, 꼭. 어, 우리 고객님들 저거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, 어, 연식이 십오 년식이고 키로수가 십사만 킬로입니다. 처음에 이 완전 무사고기 때문에 출고 당시 외관을 다 그대로 갖고 있는데 지금 억지로 찾아서 제가 하나 보여드렸죠. 그것도 보이지도 않아요. 차 관리 상태 너무너무 완벽합니다. 전 차주님이 아주 그냥 병적으로 관리한 그런 모습이 딱 보여요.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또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벤츠 S클래스 삼오공 블루텍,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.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어우, 어, 벤츠 S클래스 답습니다. 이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처음에 시동을 걸면 굉장히 좀 강한 힘이 느껴지고요. 그 힘이 느껴진 다음에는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합니다. 이 벤츠, 비엠더블유 다 마찬가지지만 이 디젤차의 특징이 이 밖에서는 이 엔진의 성능 때문에 굉장히 엔진 소리가 되게 크게 느껴지는데 실내에서는 그 억제가 굉장히 잘 돼 있죠. 어, 이제 가솔린 차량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너무 좋습니다. 어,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어, 이게 클러스터가 또 전자식 클러스터죠. 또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가 돼 있고, 이 운행하시면서 이 차량의 많은 기능들, 뭐 이런 정보들, 이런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들이 많아요. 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핸들 상태도 보시면, 어, 굉장히 고급차답게 여러 가지 마감재를 사용해서 굉장히 좀 품격 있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는 게 특징이에요. 어, 왼쪽에는 이 클러스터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. 우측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우측 넘어가 보시면 이 클러스터와 이렇게 일체감이 있는, 어, 이 십이 점 삼 인치 또 이 와이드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, 이 기능들도 굉장히 많죠. 뭐 내비게이션은 물론이고, 뭐 이렇게 간단하게 뭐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, 이 차량의 기능에 들어가시면 이 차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, 뭐 벨트부터 해서 뭐 미러, 뭐 이 차의 운행에 관련된 정보들, 안전에 관련된 정보들 전부 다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메뉴가 있고요. 이런 거 말고도 이렇게 ambient light, 뭐 실내 무드 조명이죠. 여러 가지 칼라로 이렇게 다 조절할 수 있게끔 그렇게도 되어져 있고, 뭐 시트 설정 들어가시면, 어, 이 시트에 또 이 열선 시트가 이 시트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 벤츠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이 armrest와 이 문짝까지도 전부 다 열선이 올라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따뜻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, 어, 뭐 그런 것도 이제 장점 중에 하나예요. 이런 거 말고도 정말 너무너무 많은, 어, 이 아이티에 관련된 이 메뉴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잘 숙지를 하셔서 본인 스타일에 맞게끔, 입맛에 맞게끔 이렇게 잘 설정을 해놓고 다니시면 굉장히 편리하고 즐거운 요소가 많습니다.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후방 카메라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어, 후방 카메라 이 화면이 원체 커서 삼 분할로 나눠져 있습니다. 뭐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, 어, 백팔십 도 화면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또 부위별로 세부적으로 내 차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꼼꼼하게 다 체크가 되기 때문에 뭐 벤츠 S클래스 차가 되게 크잖아요. 주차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. 뭐 여러 가지로 장점이 엄청 많죠.
밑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센터 fascia가 또 벤츠의 시그니처죠. 이렇게 네 개의 송풍구로 아주 심플하지만 고급스럽고 세련됨을 잃지 않은 너무 좋은 모습을 하고 있고요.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까지도 완벽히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너무 깔끔하게 잘 타셨어요. 고급차의 상징인 벤츠 아날로그 시계가 세팅되어져 있고요. 이 밑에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게 굉장히 정리정돈이 잘 돼 있죠. 어, 이 벤츠하고 뭐 비엠더블유 얼마 전에 뭐 리뷰할 때 제가 차이점을 말씀드렸지만 이 차이점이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이 벤츠 같은 경우는 이 곡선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해서 이 전면 전체적으로 세련된 느낌을 갖고 있는 게 일반적입니다. 이게 ambient light도 곡선이 너무 예쁘죠. 어, 좋습니다. 이 밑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여기 이렇게 열어서 컵홀더, 어, 깔끔하게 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도 보시면 위에 있는 기능들은 다 아시는 거라 제가 말씀 안 드릴 거고요. 기능들이 좋은 게 많습니다. 어, 이쪽에는 스포츠 모드와 에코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, 어, 그 버튼이고, 요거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, 요거는 전자제어 서스펜션. 이 차고를 이 버튼 하나로 좀 올렸다 내렸다, 뭐 이 주위 환경에 맞게끔 운전 습관에 맞게끔 조절할 수 있는 굉장히 이제 좋은 버튼이죠. 승차감도 직관적으로 바로 연결되는 너무 훌륭한 기능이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미디어의 간단한 부분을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 이쪽에 있고요. 이 가운데는 이 모니터를 또 설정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디아이에스가 잘 되어져 있고, 여기도 이렇게 살짝 열어보시면 어, 이렇게 전화번호 패드가 나오는데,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물리적으로 눌러도 됐지만 이렇게 여기 보여주실래요? 이게 살짝만 지문만 갖다 내도, 지금 제가 누른 게 아니거든요. 이게 지문만 갖다 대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게 또 특징이기도 해요. 어, 좋습니다. 이쪽에도 콘솔 박스가 이렇게 조수석에서 열고 운전석에서 이렇게 열 수 있게끔 어, 그렇게 세팅되어져 있고요. 자, 우측 시트도 보시면 주름 하나도 없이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게 전 차주님이 아주 병적으로 관리를 너무 잘하셨어요. 어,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이제 구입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, 뭐 벤, 이 차량이 됐든 다른 차량이 됐든 이렇게 전 차주님이 아주 관리를 너무 잘하신 차, 이런 거 사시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. 뭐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전부 다 메모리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. 전면 썬팅, 투 채널 블랙박스, 뭐 부족하지 않게 전 차주님이 위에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세팅 다 되어져 있어요. 어, 우리 고객님들 구입하시고 나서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수입차는 이 썬루프가, 어, 이 기본 옵션이잖아요. 이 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듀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버벅임이 있는지 잡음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.
어우, 개방감이 어마어마하죠. 어, 아주 작은 잡음이나 뭐 튕김 현상 없이 너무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사용 잘 되고 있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자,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벤츠 S클래스 삼오공 블루텍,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. 자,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. 완벽 그 자체입니다. 외관, 실내 고지해드릴 게 단 하나도 없이, 야, 이 연식에 이 킬로수에 이렇게 타는 게 말이 되나요? 완전 신차 컨디션 그대로죠. 어, 너무 좋습니다. 자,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그 센터에 딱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. 어, 이 S클래스답게 이 선블라인드 전부 다 전동입니다. 제 자리에서 지금 이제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. 어, 요렇게 앉은 자리에서 뭐 썬루프라던가 뭐 이런 선블라인드 이 앉은 자리에서 다 조절할 수 있게끔 다 세팅이 되어진 게 특징이고, 이 전 차주님이 이것도 이제 사제로 어, 이렇게 듀얼로 또 모니터를 해놓으셨어요. 이 다양한 이 이 열에 앉으신 분들도 뭐 영상을 보거나 뭐 영화를 보거나 다양하게 인포테인먼트 즐길 수 있게끔 세팅을 잘 해놨고요. 요쪽은 지금 잘 됐는데 요쪽은 제가 킬줄 몰라서 전원은 들어왔는데, 어, 요거는 제가, 어, 따로 확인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은 다 되고 있는 거는 맞아요. 어, 근데 시트도 보시면 굉장히 넓고 굉장히 쿠션감도 되게 좋아 보이죠. 실제로 쿠션감도 굉장히 좋고요. 그러니까 뒷좌석에 딱, 앞좌석도 마찬가지지만 그냥 딱 앉으면 S클래스의 이 시트는 또 다르다. 굉장히 고급스럽다. 이게 딱 느껴집니다. 어, 착좌감도 너무 좋고요. 당연히 헤드룸, legroom 공간도 뭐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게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, 요 위쪽에도 이렇게 화장 거울 뿐만 아니라 엘이디로 독서등까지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뭐 부족한 거 없이 너무 세팅 잘 되어져 있죠. 여기 센터에도, 어, 이 열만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 시스템, 에어 벤트, 요쪽에는 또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시가잭 뭐 너무 잘 돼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. 어, 이백팔십육 마력에 제로백이 오 점 팔 초예요. 거의 슈퍼카에 버금가는 굉장히 또 훌륭한 운동 성능이 있거든요. 이 벤츠 S클래스 이렇게 이 톤이 넘는 무게에 이렇게 뭐 좋은 성능에 거기다가 연비까지 너무 좋습니다. 시내 주행에는 십 킬로미터 후반대가 나오고요. 고속 주행에는 이십 킬로미터가 넘게 나오는 이 S클래스 운행하시면서 유지비조차도 아주 저렴하게 또 사용할 수 있는 너무 장점이 많아요. 제가 솔직히 지금 제가 리뷰를 지금 하고서 제가 느낀 건데, 제가 지금 차 바꿀 때가 되면 저는 무조건 이거 살 것 같아요. 차 진짜 너무 좋습니다. 저 정호근 매니저가 강력 추천합니다. 밖에 나가서 이 차를 구매할 수 있는 금액, S클래스이기 때문에 또 감가도 엄청 많이 되는 거 아시죠? 밖에 나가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
벤츠 S클래스 삼오공 블루텍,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S클래스답습니다. 굉장히 규모도 크고 옵션도 풍부하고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어마어마한 또 주행 퍼포먼스까지 다 갖고 있는, 거기다가 이 벤츠 S클래스 디젤차 같은 경우는 또 연비가 또 굉장히 탁월합니다. 보통 시내 주행이 십 킬로미터 후반대, 고속 주행은 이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는 웬만한 하이브리드보다도 더 좋은 연비를 갖고 있는 게 이 차량의 또 장점 중에 하나예요. 정말 장점이 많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일억 삼천육백만 원, 굉장히 S클래스답게 고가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, 이렇게 완전 무사고의 관리가 이렇게 잘 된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이천칠백구십만 원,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뭐 우리나라 승용차 기준으로 더 뉴 그랜저 아이지랑 이제 같은 금액대로 볼 수 있습니다. 우리 고객님들 이 삼천만 원 안쪽으로 이런 벤츠 S클래스의 기능과 감성을 다 누릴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많이 많이 고민을 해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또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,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